안녕하세요. Flet 파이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함수를 기본 파이썬에서 하는 방식을 먼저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버튼을 이용해서 Flet으로 함수를 다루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것은 Flet의 기본 화면이고요. 이것은 이따가 잘 활용하겠고, 저희는 기본적인 파이썬만을 이용해서 출력하는 함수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와 B를 더하는 함수를 만들겠습니다. A와 B를 더하는 함수를 만들어 볼 건데요. A는 10, B는 어떻게 할까요? 20. 이 A와 B를 더하려면은 def, define입니다. Def, define, 정의하다, 더하기 A 한 다음 점는 A 더하기 B 한 다음 return 되돌려줍니다. 값을 sum data 그리고 결과를 출력해야 되겠죠. print 더하기 A 값인 10과 B의 값 20을 더하기라는 함수에 전달하면은 이 sum이라는 데이터 변수에 A와 B를 더한 다음 sum 데이터 더한 값을 되돌려주게 되고 그 되돌린 값을 프린트를 하게 됩니다. 네, 결과값 30 출력되고 있습니다. 똑같이 우리 Flet에서도 함수를 설정해 줍니다. 이름은 텍스트라고 굳이 안 해도 바로 따옴표를 이용해서 입력해도 되고요.
클릭할 때 onClick하면은 이 더하기라는 함수를 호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더하기. 그리고 이 text result와 sum button이라는 것을 이 Flet 화면에다가 추가를 하겠습니다. 페이지에다가 두 가지를 더할 것이 add text result sum button 바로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네, 결과값 확인 클릭 잘 나타나고 있고요. 여기서 클릭을 누르면 결과값이 나오게 됩니다. 네, a 더하기 b는 300 이렇게 출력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버튼으로 카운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구성해 보겠습니다. 함수는 맨 위에 남겨두고요. 5번 클릭되었다. 는 카운트. 자꾸 한글이 섞여서 죄송합니다. 카운트. 지금 간단하게 화면만 만들었고요. 여기에 함수를 만들어서 이 버튼이 눌려지면은 숫자가 증가되도록 만들겠습니다. Click result의 값을 넣어준 다음 value 여기 있습니다. value는 버튼이 몇 번 클릭되었습니다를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Value 버튼 3번 클릭되었습니다. 네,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대로 출력되고 있습니다. 맨 처음 기본 페이지를 만들고 화면에 표시할 텍스트를 버튼이 0번 클릭되어 있습니다. 추가를 해 주었고, 그 다음 카운트 버튼을 추가를 해 주었고요. 이걸 위한 함수를 만들었고요. 버튼이 0개인 변수를 참조해서 클릭 이벤트 값을 출력해주면 다음과 같이 버튼 클릭할 때마다 숫자가 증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파이썬에서 함수를 만들어서 더 간단하게 더하기를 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았고요. 그 Flet을 이용해서 버튼을 만들고 우리가 버튼을 누르면은 숫자가 더해지는 것을 만들었고, 그 다음 버튼을 눌러서 숫자가 증가하는 카운트까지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